서방님, 서방님!
여보, 여보, 훗날 내 아들에게 전해주시오. 그리고 반드시, 반드시 살아남아야 하오.
네, 네, 서방님. 서방님도 반드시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반드시 살아남아서 우리 꼭 다시 만나야 합니다.
나는 안시성의 장수 대종상이다. 자신 있는 놈들은 나서 보라!
이제 장군의 그 명성을 사부가 거둬야겠사옵니다.
먼저 백냥은 받아야 되겠습니다요.
자네가 아기를 만나려고 든다면 자네나 이 아이나 다 죽을 것이야.
이놈을 이길 자가 없단 말이야.
소인이 상대해보겠사옵니다.
의술을 몰라도 한참을 모르는 놈이로구나.
소인도 숭무대원에 나가게 해주시옵소서.
꿈에서라도 종놈의 신분을 벗어날 생각은 말거라. 당나라 황제는 무슨 염치로 그대를 보냈는가?
우리 황제 폐하께서는 고구려 황실과 사돈지간을 맺고 싶어 하시옵니다.
개동이가 도망을 치다니.
장군을 뵙고자 평양성에서 왔사옵니다.